이렇게 이렇게 미시면 돼요. 너무 크게 안 미셔도 돼요. 뒤집어.
음.
아,
이거 집에서 먹어야지.
우리 이제.
이때까지 어쨌는데?
아, 모양이 두 개니까.
너무 좋아,
음.
밑쪽에까지는 안 해도 됩니다.
음.
음.
아까 여기까지만 봉합하시면.
희한하네, 역시.
자, 이음을 바닥에 놓고요. 간격 일정하게 자르고 밑에 거를 잘라 주셔야 돼요.
음.
어, 끝까지 잘라요?
그래도 다 자르면 되지.
<laughs> 맞아요.
괜찮아요.
또 이어 붙여.
괜찮아요. 반죽이 좀 잘려도 상관없어요.
음.
근데 소시지가 안 잘리면 얘가 똑바로 안 돼.
아, 이걸 옆으로 펴구나.
음. 아,
날려.
어머.
아이,
아, 이게 그 빵이구나.
자화자강.
아.
맛있어 보이니?
날려 모양.
몇 번, 몇, 몇 개 잘라야 되지?
아, 이거
하나, 둘,
간격을 맞춰서 자르시면 돼요.
그냥 두 개 하면 안 됩니까?
칼집 저거 몇 번 했지?
하나, 둘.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자, 중간에 놓고요. 겉 모양 돌리시면 돼요. 들고, 들고,
어,
음.
들고,
음,
끝.
끝.
보세요.